아, 오, 오, 오.
친, 친구야, 안녕. 오늘 손 깨끗이 씻었니? 그렇구나. 난 두 손을 깨끗이 씻었다. 봐봐, 깨끗하지? 크롱하고 놀이터에서 흙장난을 했거든. 그래서 손등하고 손바닥을 깨끗하게 씻었다. 근데 크롱 이 녀석 어디에 있지? 손 씻어야 할 텐데. 크롱, 크롱. 크롱, 너 빨리 손 씻어. 안 씻은 손으로 밥을 먹을 거야? 크롱, 크롱. 저번에 안 씻은 손으로 저녁 먹어서 배탈 났잖아. 병원에 가서 주사 맞은 거 생각나지? 크롱, 알았어, 크롱. <laughs> 좋아. 친구야, 밖에 나갔다 오면 반드시 손 씻는 거 알고 있지? 손에 병균이 묻어있을지도 모르니까 비누로 손을 문지르고 깨끗한 물에 비누를 씻어내야 해. 그리고 수건에 손을 닦아주면 끝! <laughs> 친구는 손 씻기 잘하고 있지? <laughs> 좋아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깨끗한 손으로 하이파이브 할까? 오케이. 친구들 중에 손을 잘 안 씻는 친구가 있으면 친구가 꼭 알려줘.